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바로 정말로 밈대장이죠. 우리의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정말 오랜만에 도지코인을 분석을 하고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도지코인의 ETF 관련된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그레이스케일이 어제자 도지코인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면서 엄청난 기대감이 현재 좀 몰리고 있는데요. 자, 이 도지코인이 이티에프에 승인이 된다고 하면은 기관들의 투자금이 몰려들면서 밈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엄청난 파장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밈코인의 폭발적인 불장을 불러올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밈코인 트레이딩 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시라면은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되는 내용이기도 하죠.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도지코인 ETF 소식 상세하게 전달을 드릴 것이고요. 자, ETF 승인 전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진입을 하셔야 되는지, 자, 또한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도지코인 가격이 얼만큼 올라갈 것인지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수가 많으면은요, ETF 승인될 확률도 올라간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좋아요로 힘을 좀 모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도지코인 ETF 소식 확인 한번 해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현재 도지코인 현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업비트상 도지코인 가격이고요. 현재 사백칠십삼 점 오 원 가격을 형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전고점이 여러분들 칠백육십삼 원이에요. 전고점이 칠백육십삼 원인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사백 원대에서 횡보를 좀 하고 있고요. 자, 또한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십일월 오일날 당선이 되고 폭발적인 상승을 했던 상승빔이 한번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현재까지 이십일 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해당 아래꼬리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삼일이죠. 여러분들 비상계엄 시 엄청나게 떨어지는 이슈가 한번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백칠십이 원에서 다시 한번 이십일 평선까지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차트를 좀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ETF 관련된 소식이 좀 있는데 ETF 소식 상장 승인 직전까지는 계속해서 하락할 것이다 라는 게 제 관점이에요. 자, 왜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면은 엄청나게 기관들의 자금들이 몰려올 것인데 해당 자금이 몰려오게 되면은 당연히 도지코인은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전에 뭡니까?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또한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자, 개미들을 한번 털어내고 나서 상승을 시키는 것이 국룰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십일 평선까지는 터치를 해주는 하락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본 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사백십팔 원까지는 한 번 더 떨어지고 나서 해당 라인을 터치를 해주고 ETF 승인과 동시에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자, 정확하게 이 도지코인을 ETF 승인 전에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다시 한번 진입 구간과 익절 구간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전체 밈코인 상황도 좋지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이와 같이 진입가를 잡아드릴 테니까요.
해당 진입가에 진입을 하셔서 ETF 승인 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바로 물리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 진입가 잡고 진입하시라는 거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on-chain 데이터와 관련된 도지코인 관련된 정보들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속해서 저희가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자, 또는 이제 밈코인 관련돼서 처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정보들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여러분들 꼭 확인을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신규 상장하는 밈코인 마찬가지로요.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상장하자마자 이런 정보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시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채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구독자 빙고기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자, 해당 문의란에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빙고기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더보기 버튼 누르기 귀찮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로요 초대라고 쓰셔서 마찬가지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입장하시기 전에 뭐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은 꼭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 도지코인 관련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이 많으면 ETF 승인될 가능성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셔가지고 힘을 좀 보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기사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그레이스케일입니다. 도지코인 신탁 ETF 전환 신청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또한 열아홉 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예요. 그레이스케일 도지코인 투자 신탁 상품 도입 ETF 기대감 커지나 라고 해서 여러분들, 자, 이번에 그레이스케일이 스팟 도지 ETF 신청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자, 그레이스케일이 현물 도지코인 ETF 출시 승인을 하기 위해 에스이씨에 십구 비 사 양식을 제출했습니다. 이는 회사가 최근 그레이스케일 도지코인 트러스트를 발표한 데에 따른 것으로 도지코인을 투자하는 방식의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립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 도지코인이 ETF 승인이 되게 되면은요, 기관들의 투자 자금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자, 현재 ETF 승인이 된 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대표적인데 밈코인 중에 유일하게 이 도지코인이 이티에프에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은 밈코인 시장에 엄청난 파장이 있을 것이고요. 밈코인의 전체적인 상승률이 이어질 수 있는 엄청난 호재라는 거 확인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ETF 신청한 그레이스케일은 어떤 회사냐? 자, 그레이스케일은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미국의 암호화폐 신탁 펀드 투자 회사입니다. 전 세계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창업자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창업자이자 대표이사인 베리 실버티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본사는 미국에 있고요. 이천이십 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정-, 공식 대상으로 등록된 최초의 디지털 기관 투자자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에는요, 스물두 개의 암호화폐 신탁 상품의 사모 청약을 개방을 했고요. 다양한 분야의 펀드 제품을 포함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도지코인은 뭐다? 밈코인 중에 여러분들 최초의 이티에프를 출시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는 거. 자, 또한 도지코인 트위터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마찬가지로 아직 트위터가 있는데 거의 트위터 모니터링을 안 하고 계시죠. 자, 보시면은요, 현재 팔로우가 사백삼십만 명의 팔로우가 있고요. 도지코인은 전세계 시바족이 선호하는 오픈소스 peer-to-peer 암호화폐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꽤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트위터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최근 게시물을 보시면은 스물두 시간 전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사과를 받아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 그레이스케일이 올려놓은 트위터를 리트윗 해놨어요. 자, 새로운 단일 자산 암호화폐 투자 펀드인 그레이스케일 도지코인 트러스트 도지를 발표하게 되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고 신나는 이름이다 라고 여러분들 자격을 갖춘 공인 투자자에게 제공됩니다 라고 일월 삼십일일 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현재도 마찬가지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체 밈코인 시장 시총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자, 그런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게 되면은 엄청난 기관들의 폭발적인 자금이 들어올 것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육십오조 이상의 높은 시총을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큰 비중의 투자금이 들어오면서 전고점인 칠백사십삼 원 라인을 다시 한번 뚫어줄 수 있는 폭발적인 거래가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도지코인 관련돼서 홀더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도지코인을 매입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점에서 무조건 이천이십오 년도 ETF 승인 전에 진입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 도지코인이 상승했던 계기가 있었죠, 여러분들. 자, 바로 본 라인이죠. 아까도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엄청난 자금이 도지코인에 들어왔다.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오일이었어요, 여러분들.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선거 승리로 영 점 사사 달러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후 이백이십 퍼센트 급등하며 소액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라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이 도지코인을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뭡니까? 일 번 일론 머스크, 자, 이 번 앞으로 미국 대통령 트럼프발 엄청난 가상화폐 정책을 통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한번 일으킬 수가 있고요. 자, 그 가능성이 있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을 발행한 최초의 대통령이 됐어요. 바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발행을 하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밈코인에 굉장히 긍정적이고 가상화폐 정책을 펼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밈코인 시총 일 위인 이 도지코인에 앞으로 엄청난 자금이 좀 몰려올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칠 일 기준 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해당 하락분 같은 경우에는 당연한 겁니다. 폭발적인 상승분 약 이백이십 퍼센트의 엄청난 상승분이 한번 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조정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라인부터 저점까지 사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왔었는데요. 자, 해당 조정분이 굉장히 적은 조정량이다. 앞으로 더 조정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해당 조정분 바닥 구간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진입가 잡아드릴 테니까요. 바닥 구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지금 진입하시면은 추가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바닥 구간 다시 잡아드릴 테니까 해당 바닥 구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이 도지코인이 이티에프에 승인이 되고 상승을 시작을 하면은요, 엄청나게 폭발할 수 있는 밈코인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바로 아직 씨엑스 거래소에 상장이 안 돼 있고요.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이 안 돼 있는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해당 코인 마찬가지로 도지코인이 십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면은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시총을 가지고 있고요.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밈코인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코인 정보 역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미리 올려드릴 것이고요. 해당 코인 올려드리고 나서 이틀 있다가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해당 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해당 정보 미리 필요하시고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와 같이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코인 주소, 덱스 주소 어떻게 사야 되는지 해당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진입하셔가지고 미리 여러분들 수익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참고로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정보만 올려드리는 정보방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도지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ETF 관련된 소식들은 저희 채널에서 계속해서 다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